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뉴스 권민아입니다. 경기도가 코로나19로 줄어든 문화예술인들의 일자리 창출과 공연 동영상 제작을 지원하는 경기 방방콕콕 예술방송국 시즌2를 7월 1일부터 9월 19일까지 운영합니다. 7월 1일부터 5일까지는 파주운정행복센터 대공연장에서 현재 촬영 중이며 안양평촌아트홀, 부천오정아트홀 등 7권역으로 나누어서 촬영합니다. 이번 시즌2에서는 시군 예술인 공모사업 선정단체 약 400팀이 무관중 공연을 펼치게 됩니다. 예술방송국은 코로나19 장기화로 공연을 못해 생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내 시군 문화예술단체에 비대면 무관중 공연 무대를 마련해 공연비를 지급하고 공연 동영상을 누구나 볼 수 있도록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앞서 경기도는 지난 4월 16일부터 6월 7일까지 예술방송국 시즌1을 경기아트센터 소극장, 대극장과 국악원 등에서 운영하여 도내 245개 공연팀이 무관중 공연을 진행하였으며 공연비로 9억 600만 원을 지원했고 1,000여 명의 일자리가 창출되었습니다. 공연팀의 출연비를 도 시군 매칭 사업으로 지원하는 한편 참여 단체에 대해 완성도 높은 공연 동영상을 촬영 편집해 제공합니다. 영상은 경기아트센터 유튜브 깍티비와 공연단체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상시 게시될 예정이며 이를 통해 경기도는 문화예술단체의 공연 기회 제공과 동시에 인건비 지급으로 1,400여 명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